궁금증 해결. 호기심 많은 어린이를 위한 세상의 모든 과학 이야기. 안녕 얘들아. 오늘은 세상의 신기하고 재밌는 과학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 거야. 혹시 너희는 별똥별이 왜 떨어지는지, 공룡은 왜 사라졌는지 궁금했던 적 없니? 걱정 마. 궁금증 해결사 꼬마 과학자가 아주 쉽고 재밌게 설명해 줄 테니까. 일. 별똥별의 비밀. 밤하늘을 수놓는 아름다운 별똥별. 슝 하고 떨어지는 별똥별을 보면 소원을 빌고 싶지? 그런데 말이야, 별똥별은 진짜 별이 아니래. 사실은 우주먼지 덩어리들이 지구로 떨어지면서 타는 거야. 마치 우리가 뜨거운 냄비에 휴지를 넣으면 타는 것처럼 말이지. 이 먼지 덩어리들은 아주 빠른 속도로 지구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공기와 마찰을 일으켜 불타는 거야. 그래서 반짝이는 예쁜 꼬리를 가진 별똥별이 되는 거지. 이. 공룡은 어디로 갔을까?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지구에는 무시무시하고 멋진 공룡들이 살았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공룡들이 싹 사라졌대. 도대체 왜 그랬을까? 과학자들은 여러 가지 추측을 하는데 그중 가장 유력한 가설은 운석 충돌이야. 아주 커다란 운석이 지구에 떨어지면서 엄청난 먼지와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고 햇빛을 가려 식물이 제대로 자라지 못했어. 풀과 나무를 먹고 살던 공룡들은 굶어 죽고 결국 멸망하게 된 거지. 아쉽지만 공룡 시대는 이렇게 끝이 났어. 삼. 우리 몸은 작은 우주. 우리 몸은 정말 신기한 곳이야. 너희는 밥을 먹으면 어떻게 힘이 나는지 궁금하지 않아? 밥을 먹으면 우리 몸속에서 영양분으로 바뀌고 이 영양분들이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가서 에너지를 만들어줘. 마치 자동차에 기름을 넣으면 움직이는 것처럼 말이야. 그리고 우리 몸은 끊임없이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노력해. 감기에 걸리면 우리 몸은 열을 내서 바이러스를 물리치고 상처가 나면 딱지가 생겨서 세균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거야. 우리 몸은 정말 작은 우주 같지 않니? 어때 얘들아? 과학은 정말 신기하고 재밌지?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놀라운 비밀들이 가득해. 앞으로도 꼬마 과학자와 함께 세상의 모든 궁금증을 풀어나가 보자. 그리고 잊지 마. 너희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